나무에 붙었어요. 내 앞에 35.
개새끼.
아, 너무 안 좋은데 자리.
이거 더 와요, 일단.
얘 잘랐다.
쟤네 올 테니까 그냥 여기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됐어? 나이스! 야, 이 킬이야. 아, 킬 따이야? 아, 네. 아, 뭐야. 아씨. 누가, 어디서?
뒤에도 있어?
그래, 나 총 맞았어. 나 살려고 했는데. 어디 없어?
아, 저 나무! 뒤에 나무! 이번엔 뒤에!
그 나무가 어딨어?
그니까.
어디 나무요?
바로 앞에 나무 있잖아. 돌 앞에 나무.
아, 보다.
돌 앞에 나무.
이 대산 아니겠지.
온다.
어디 봐요? 방법 봐. 이제, 오른쪽이요. 우리 둘 다 기준 오른쪽.
하나 더 오고 있거든.
난 살지 마, 그냥 대충. 어, 형.
나이스!
아, 오, 뭐야. 있어?
이겼어.
야, 이거. 와.
개 좋다. 이걸 이기네.
와.